준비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소템을 활용하겠다고. 먼저 우유가 필요하겠죠. 우유는 총 3가지 맛, 메로나 맛, 바나나 맛, 딸기 맛, 과일 맛 우유가 과연 요거트가 잘 만들어질지 저도 궁금합니다. 불가리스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이소에 가면 이렇게 저렴한 용기들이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2개에 2,000원. 그 다음에 이것도 다이소템입니다. 다이소에서도 이 국물팩을 팔고 있거든요. 요것 같은 경우에도 2,000원. 세 가지 맛의 요거트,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정말 궁금합니다. 자, 우유를 제가 미리 다 개봉을 해놨고요. 뜨거운 물로 살균을 시켜놨습니다. 자, 우유는 4개씩 들어갑니다. 4개. 먼저 2개 부어주고요. 우유. 야, 색깔 이것도 이쁘네요. 와. 자, 이렇게 우유 약 1리터씩 3개를 부어주었고요. 그 다음에 각각 통마다 하나의 요구르트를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유산균을 부어주겠습니다. 이 녀석들이 맛있는 요거트로 재탄생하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우유와 요구르트를 섞었습니다. 전기 방석을 이용해서 발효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발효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요. 바로 젖소 방석입니다. 이 젖소 방석에다가 지금 이 섞여진 우유를 12시간 동안 저는 발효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길면 길수록 요거트 맛이 조금씩 신맛이 납니다. 왜냐하면 유산균이 발효가 되면서 젖산을 생성을 하거든요. 또 온도가 잘 형성될 수 있도록 이불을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12시간이 지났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이십니까? 몽글몽글 순두부처럼 아주 때깔 이쁘게 잘 됐습니다. 바나나 맛 우유, 예, 역시 잘 됐습니다. 자, 딸기 맛 우유, 이야, 이 녀석 역시 잘 됐습니다. 그 특유의 그 과일 향이 남아 있습니다. 맛있습니다. 유청을 분리하는 과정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국물팩 요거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긁어서 부어주면 됩니다. 깔끔하게 잘 떨어집니다. 자, 유청이 분리되려면 이 친구들이 약간 공중에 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당겨줍니다. 그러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공중으로 살짝 뜨게 되죠. 어우, 벌써 유청이 어마어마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잘 보이시죠? 이렇게 뚜껑을 닫아서 이렇게 해주면 요거트가 공중에 이렇게 떠 있으면 유청이 이렇게 밑으로 분리가 됩니다. 이 세 친구들을 이렇게 작업을 해서 냉장고에 보관을 해줄 건데요. 냉장고에서 유청을 분리를 해주셔야 신맛이 덜하고 한 3시간, 2시간에서 한 3시간 동안 유청을 분리를 하고요. 네, 1차로 2시간 동안 냉장고에 놓아둔 요거트들인데요. 2시간 동안 유청을 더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그릭 요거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총 5시간의 유청 분리 시간을 가졌습니다. 보이시죠? 이런 것들은 수저로 이렇게 살살 이렇게 털어주시면서 용기에 덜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과정을 해서 지금 만들어진 3개의 요거트를 용기에 덜어서 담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 용기에 옮겨 담았습니다. 색깔 이쁘지 않습니까? 예, 물론 조금 더 유청을 빼서 꾸닥꾸닥하게 하면 제가 원하는 스타일의 요거트는 아니기 때문에 하는 조금 마일드한 요거트로 제가 만들어 보았고요. 대망의 시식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시죠? 어떤 맛일지. 지금 제가 바나나 맛 먹어봤거든요. 바나나 우유의 그 특유의 단맛과 향이 느껴집니다. 맛있습니다. 딸기 맛 먹어볼까요? 딱 좋습니다. 부담 없이 간편하게 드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Go Nature, Go Fresh. 건강한 젖소에서 신선한 우유를. 기림목장입니다.